제이형 당뇨에 걸릴 가능성이 유전적으로 높은 당신. 유전적 공복 혈당 수치마저 위험하다면 당신의 유전적 제이형 당뇨 발병 위험성은 팔 점 영팔 배까지 높아집니다. 건강관리 다시 시작하세요. 나에게 딱 맞는 건강관리 제이형 당뇨 프리미엄 서비스 아이디닥터. 아이디닥터 제이형 당뇨 서비스는 질병관리청 국립보건연구원에서 이천이십일 년 질병관리청 특허를 기술 이전하여 개발되었습니다. 아이디닥터는 한국인 십오만 명 이상의 유전자 정보를 바탕으로 제이형 당뇨병의 유전적 위험도를 계산합니다. 공복 혈당과 제이형 당뇨의 개별적 결과를 통합 분석하여 보다 더 정확한 결과를 제공합니다. 나의 소중한 유전 정보, 비식별화에 안전하게 분석됩니다. 아이디닥터는 간단한 채취 과정을 통해 유전적 발병 위험도를 예측할 수 있습니다. 손안의 리포트로 간편하게 확인해보세요. 나에게 딱 맞는 건강관리 서비스를 이용하세요. 내 손안의 작은 건강 지침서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당신 곁에 아이크로진, 내 손안에 아이디닥터.